아, 실루엣이 보이는데요.
와, 몸매 너무 예쁘다.
정말 정말 이럴 때가 제일 미치겠어 정말.
이거는 그러니까 아니 아기 엄마 맞냐고. 지원 씨 맞아요? <laughs>
아, 맞겠지 뭐.
안녕하세요.
지원 씨, 오늘 이제 지원 씨의 파격적인 변신이 공개되는 날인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?
네. 너무 긴장되고 설레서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<laughs> 제 지금 모습이 너무 궁금해요.
지금 지원 씨가 얼굴은 못 봤어도 가슴은 봤을 거 아니에요.
어, 말도 못할 정도로 너무 예뻐진 것 같아요.
어? 어?
<laughs>
진짜? 나 잠깐만.
저 자신감, 저 자신감.
나 또 이런 거 못 참잖아. 나 잠깐만.
아니, 어디 가세요?
잠깐만.
아, 진짜. 지금 궁금해 미쳐. 전체 다 봐주세요, 앞에.
안녕하세요. <laughs> 누구세요? 지원이.